자, 여기도 보세요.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릴게요. 쭉. 자, try 몇 번이야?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셋. 여기에서 네 번째 try죠? 여기가 네 번째 try입니다. 네 번째 돌파 나왔어, 안 나왔어? 추세 돌파했죠? 돌파하고 나서 다시 하락 추세선의 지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더 이상 내리지 않아요. 자, 다시 현재 차트로 돌아와서 최저점 매수 확률을 높여주는 이격 매매법이란 장기 이평선이 아무래도 하락 추세를 맞이하다 보면 시세보다 위에 존재할 겁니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봉차트는 이미 이렇게 꺾이고 단기 이평선이 이렇게 내려오죠. 이 단기 이평선이 적어도 두 번 이상 장기 이평선을 터치하고 난 뒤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의 이격거리가 충분히 벌어졌다면 이때가 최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그 기회다라는 겁니다.